그 누구보다 빠르게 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을 타래부터 이게라 그래도 빠르게 빨리.
네.
사실 그 가사가 되게 찌질하잖아요. 사...
네.
<laughs> 이렇게 내라고 그렇게 <laughs> 아, 저 죽어버릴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그렇게 힘든 시간이었거든요.
<laughs>
노래 가네 노래 가잖아요.
아플 땐 아프다고, 슬플 땐 슬프다고. 제가 십 대 때, 고등학교 때 진짜 아웃사이더라는 래퍼를 모르는 사람이 없었죠. 그리고 그때 외톨이가 나왔었거든요.
외톨이 이천구 년에 나왔어요.
네.
외톨이가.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때 노래방 가면은 다 그 노래 부르는데 일 절만 하고 <laughs> 일, 어, 일 절까지는 어떻게 해보겠는데 이 절부터는 안 해가지고.
<laughs> 이 절은 안 해. <laughs> 이 절은 저도 요즘 술 많이 먹으면 힘들어요.
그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래퍼로서 이제 좀 알려지고 히트곡도 나오고 그리고 외적인 것도 또 되게 여러 가지 하셨더라고요.
네.
뭐가 있죠?
네, 칠 년 전에 첫 책을 냈고요. 그때도 외로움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천만 명이 살아도 서울은 외롭다.
음. 아, 네네네.
정말 이름처럼 외로운 것만 했네 계속.
<laughs> 아, 그래요?
하고 이게 두 번째 책인데 청소년들 대상으로 하는 강연들을 한 십일 년째 정도 해오고 있고요.
네.
제가 하는 모든 일들은 다 키움이라는 키워드 안에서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네.
책을 내고 강연을 해서 청소년에게 영향을 주는 것도 그렇고 오백 평짜리 키즈카페를 일산에 운영을 한 지 한 사 년 정도 됐거든요.
네.
아이들을 위한 어떤 프로그램들, 커리큘럼들 만들고 하는 것도 어떤 키움에 대한 키워드였고요.
음, 네.
그래서 제작자로 이제 후배들 양성하고 음반 제작하는 것도 어찌됐건 키움에 대한 키워드였고요.
음,
동물을 너무 좋아해서 동물과 관련된 일들을 또 오랜 시간 또 해오고 있어요. 동물에 대한 어떤 키움에 대한 키워드.
키움이네요.
네.
음.
사실 이 키움에 대한 키워드를 가지고 하나하나 해나갔었고 거기서 만족감을 느끼고 성취감을 느끼고 너무 행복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코로나가 닥친 거고 이 키움에 대한 키워드는 공통점이 다 대면이어야 된다는 거죠.
아.
아기를 키우건 후배를 키우건 누구를 키우건 화상으로 키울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음. 네네.
그러니까 이 모든 걸 다 못하게 된 거예요, 갑자기.
음.
그러고 나니까 뭐 상실감도 그렇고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복구하기 힘든 타격을 엄청 많이 받았죠.
네.
한 이, 삼 년 동안.
네.
내가 이걸 이겨내기 힘든 시간이었거든요, 정말.
네네.
나처럼 긍정적이고 낙천적으로 살아온 사람이 처음으로 아, 저 죽어버릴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그렇게 힘든 시간이었거든요. 난 진짜 그동안 뭐 하고 살았지? 뭐 하던 사람이었지? 내가 누구를 키웠다는 거지?
음.
이런 고민들을 막 하게 됐어요.
음.
정작 나를 못 키운 거지. 그래서 아, 내가 주변에 소중한 것들을 좀 잘 키우고 케어하고 책임지려면 나부터 좀 다시 키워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이 년의 시간 동안은 이제 나를 키우는 일을 좀 하자. 그래서 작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 창작 활동을 시작을 하고 가수 활동을 다시 하고 또 이렇게 책을 내는 집필도 다시 하고 활발하게 다시 나라는 사람을 찾는, 키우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고 이겨내고 찾아가고 있는 거죠.
그 아웃사이더의 방법은 자기한테 집중하는 거네요.
나한테 집중하는 게 가장 의미 있고 가치 있고 질책을 하더라도 나를 질책해야 되고 탓을 하더라도 나를 탓하고 그랬을 때 더 단단해질 수 있는 것 같고 평생 함께 가는 건 나밖에 없는 거잖아요, 사실.
음. 네. 네네.
근데 사람은 수많은 상호작용을 하면서 살아가다 보니까 나한테 집중하는 시간을 점점 더 못 갖게 되고 흐려지는 것 같은데 정신 차리라고 <laughs> 저한테 세상이 준 엄청난 시련의 시간이었는데 그걸 통해 좀 다시 저를 찾게 된 거죠, 저도.
아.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라고 느껴졌어요.
네.
그 특히 연예인이라는 직업이 보통 이제 대중을 상대하다 보니까 댓글들도 많이 받잖아요.
그쵸.
그리고 특히나 뭐 디스가 왔을 때도 음. 그거에 대해서 막 조롱하는 시선들, 그리고 되게 빠른 랩으로 굉장히 유일한 존재잖아요, <laughs> 래퍼 중에.
<laughs>
그리고 그런 거에 대한 또 조롱도 있단 말이죠.
음.
그런 거에 대해서 굴하지 않고 오히려 그래? 그러면 내가 진짜 빠른 걸 보여줄게. <laughs> 빠른 랩밖에 못한다고?
<laughs>
그럼 내가 빠른 랩으로 내 정점을 찍겠어. 약간 이런 거. 그래서 저 댓글 중에서 너무 기억에 남는 게 이소룡이 만 가지 발차기를 하는 사람보다 한 가지 발차기를 만 번 한 사람이 무서운 거라고.
네. 네. 음. 네.
<laughs> 근데 진짜 한 가지 발차기를 만 번 한 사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런 것들을 내가 이겨내거나 혹은 뭔가 신경 쓰지 않는 거?
제가 제일 이제 영향을 많이 받았던 철학자가 니체인데, 나를 죽이지 못하는 모든 고통은 나를 성장시킨다라는 말을 했잖아요.
음, 네네.
그렇게 살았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경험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없이 산 거예요.
음, 음,
경험하는 모든 것들이 다 그냥 신기하고 재미있었어요. 고통도, 아픔을 잘 못 느껴요, 실제로.
네. 근데 왜 이렇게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을 찾으셨어요? <laughs> 네.
그 얘기도 좀 이따 해드릴게요. <laughs> 사실은 이 아픔은 어쨌든 날 다 성장시킬 거야. 어, 이렇게 사고방식을 갖고 살다 보니까 정말 그렇게 강해지고 더 단단해지더라고요.
음.
어렸을 때 이제 드래곤볼이란 만화책을 진짜 좋아했었는데, 드래곤볼에 보면 이제 손오공이 나오잖아요.
네. 네.
베지터도 나오고, 이 사이어인이란 종족의 특징이 니체의 사상과 되게 맞닿아져 있어요.
음, 음, 음.
이 사이어인이 수많은 적들과 싸우잖아요. 싸우다가 심한 부상을 입고서 죽을 고비에 있다가 선두를 먹건 혹은 치료를 받건 아니면 정신과 시가대막에 가서 수련을 하고 나오건 죽지 않고 살아나면 전투력이 상승해요.
음. 음. 들어가더만, <laughs> 더 강해지네요. 어.
그래서 결국 사이어인이 슈퍼 사이어인이 되고 슈퍼 사이어인이 초사이어인이 돼요.
예, 초사이어인이 되고.
죽을 고비를 넘길 때마다.
오. 어.
그게 저는 니체의 사상과 똑같다고 생각을 했었고 그게 너무 멋있었어요.
음.
어?
음.
더 강해지기 위해서는 무조건 아파야 돼.
네.
일부러 막 아픈 것들 막 찾아다니기도 했었어요. 사실은 그런 상황으로 잘 만들기도 하고.
네, 네. 네.
그래서 사실은 Better Than Yesterday라는 가사를 쓴 거예요.
음.
나는 순수 혈통 전투민족의 마지막 생존자, 백 퍼센트 고집불통 내 길을 걷는 삶의 개척자, 아무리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하는 생은 죽음의 고비를 넘기며 언제나 자신을 몇 배로 단단히 성장시켜. 요 가사가 이제 사이어인 이야기예요.
오.
<laughs> 네, 나를 죽이지 못하니까 더 나를 성장시킬 거다.
오. 네.
나의 이런 고통들을 유일하게 그 안에다가 담아낼 수 있어서 전 너무 행복했거든요. 실제로 고통을 안 받은 게 아닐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걸 이겨낸 건데 그 받았을 때 고통을 분명 언젠가 누군가 어딘가 끄집어내야지만 나도 해소가 되는데 그걸 이제 창작을 하면서 끄집어낼 수 있게 됐었던 거죠.
네, 네. 음, 음.
랩이라는 걸 통해서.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상처받았던 이야기들만 쭉 나오게 됐던 거예요, 사실은.
네. 음.
그래도 초창기 저희 작품에는 상처나 이런 얘기들은 거의 없어요. 오히려 좀 강한 척하고 있는 척하고 나는 강해, 난 항상 누군가를 책임져야 돼, 이렇게 살아왔었는데 실제 제가 아닌데 어떤 척하고 살았다 보니까 그 괴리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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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가 이제 외톨이란 노래를 통해서 실제의 나를 끄집어내는 방법을 알게 됐던 거고 더 많은 사랑을 받게 됐고 나서 이제 또 깨닫게 된 거죠.
네.
아, 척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나다운 걸 하긴 해야 되는 거구나. 그랬을 때 소통이 되는구나.
아.
그 소통의 어떤 쾌감과 짜릿함을 느꼈던 거고.
음.
댓글 저도 무서울 때도 있고 하지만 거기에 흔들리지 않는 이유는 제가 연예인이 아니라 저는 제가 열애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아, 외톨이, 아웃사이더.
아웃사이더. 아웃사이더 열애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오.
연예인이 아니라 열애인이기 때문에 버티고 이겨나갈 수 있던 저의 자존감이었던 거죠, 사실은. 그렇게 사니까 제가 하고 싶은 걸 더 하면서 나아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내 정체성을 확실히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는 거죠. 그리고 그거를 갖기 위한 나만의 시간도 가졌고, 그리고 그런 고통들도 고통이라 생각하지 않고 내가 더 단단해지고 성장할 수 있는 거라고.
그쵸. 그쵸. 그 과정에서 사실 되게 철저하게 외로워져도 보고 철저하게 무서워져도 보고 그러니까 끄집어낼 수 있게 됐던 것 같아요. 그 상처로. 그 계기가 저한테는 이제 국토대장정이었었는데 어, 이천칠 년에 제가 첫 음반을 내고 국토대장정을 떠났어요.
음.
백 일 동안에 혼자서 나를 찾는 여행을 했었는데 그때 정말 많은 걸 깨달았어요. <laughs> 뭘 깨달았냐면 난 정말로 나약한 인간이구나. 난 아무것도 아니구나.
음. 음.
비단 나뿐만이 아니라 인간이란 존재 자체가 이 드넓은 세상 안에 홀로 이렇게 딱 던져졌을 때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네. 네. 음.
강한 척, 있는 척, 깨끗한 척, 센 척, 가진 척 하는 그 수많은 것들이 세상 앞에서는 하나의 점밖에 불과하지 않는 거구나를 깨달았거든요.
네.
하루에 열두 시간씩 자전거 페달을 밟고 맨날 이렇게 자전거를 타고 가는데 한 열흘째 되던 날이었을 거예요.
음.
국도에서 출구가 안 나오는 거예요. 출구가 나와야지 어디론가 또 나는 들어가서 텐트를 치고 자건 민박을 하고 자건 자고 일어나야지 또 다음날 또 페달을 밟는데 계속 하염없이 그냥 국도인 거예요.
음, 음. 네.
음. 깜깜하고 춥고 무섭고 다리 아프고 배고픈데 옆에 진짜 대형 화물 트럭들이 쌩쌩 지나다니는데 요만한 돌멩이 하나가 튕겨서 그 돌멩이가 스쳐 지나가기만 해도 자전거는 휘청거리고 날아가거든요.
어. 예, 예.
엄청 무서워요. 와, 이러다 진짜 죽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로.
네.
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자전거를 세운 다음에 고민 끝에 히치하이킹도 해보고 막 손 흔들고 막 소리 지르고 다 해봤는데 아무도 안 서요. 실제로 정말 영화처럼 그렇게 쉬운 게 아니야, 히치하이킹은. <laughs> 그러다가 살아야겠다는 생각 때문에 그냥 세워놨던 자전거를 약간 던지듯이 던지면서 그냥 뛰어들었어요.
음.
그때 이제 트럭이 하나가 겨우 쓴 거죠. 억지로 쓴 거죠.
예.
사실은 제가 뛰어들었으니까. 제가 그, 그 여행에서 처음으로 누군가한테 말을 이제 하게 된 거죠.
어.
처음으로 했던 말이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울면서 눈, 눈물 콧물 다 질질 흘리면서 정말로 살고 싶었어요.
연예인인데. <laughs> 네네.
근데 그 아저씨가 진짜 씩 하고 웃으시더니 절 태워가지고 구멍가게 데려가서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그 어떤 음식보다도 되게 따뜻하고 맛있었던 삶은 달걀 두 개랑 따뜻한 우유 하나를 딱 사주시면서 등을 토닥여 주시는데 눈물이 펑펑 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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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때 깨달았죠. 아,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존재구나. 있는 척, 가진 척, 센 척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솔직하게 도움이 필요할 땐 필요하다고, 외로울 땐 외롭다고 이야기하는 게 오히려 중요하구나. 그랬을 때 누군가는 내 손을 잡아줄 순 있구나.
네.
그냥 어거지로 있는 척하고 해서는 누군가 내 손을 잡아주지 않아. 평생.
네.
우리들은 도움을 받고 싶어 하는데 내가 별로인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 하지 않아.
음.
그러니까 널 도와주지 않는 거야. 진짜 도움이 필요하면 무릎 꿇고 빌어야 돼.
음.
<laughs> 그랬더니 도와주더라고요.
이거 노래 가사에 쓰지 않으셨어요?
<laughs> 노래가 돼.
아플 땐 아프다고, 슬플 땐 슬프다고 그거.
노래가 가잖아요. 그때부터 이제 주구장창 그 여행을 하는 내내 부탁만 하고 돌아다녔어.
네.
<laughs> 태워주세요.
아.
재워주세요.
먹여주세요.
먹여주세요.
다 도와주시더라고. 진짜 솔직하게 인정하고 얘기를 하니까 진짜 많은 분들이 도와주더라고요.
아, 네. 음.
그래서 깨달았죠. 아, 나는 있는 척, 가진 척, 센 척 하는 음악이 아니라 실제 정말 나약하고 외로웠던 사람이구나.
음.
그럼 이거를 이제 가사를 한번 써보자.
음.
아무도 안 보기 때문에 쓸 수 있는 솔직한 이야기들 있잖아요. 어, 오늘 진짜 아팠어.
네.
누가 옆에 있었으면 좋겠어. 이런 이야기를 한번 써봐야겠다 라고 해서 이집 음반을 만든 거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노래가 이제 외톨이였던 거죠, 사실은.
음. 음. 네.
사실 그 가사가 되게 찌질하잖아요. 사...
네.
<laughs> 그렇게 내라고 그렇게 <laughs> 그렇게 바로 <laughs> 찌질하다고.
<laughs>
<laughs> 어, 아니 <laughs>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외톨이니까 아웃사이더.
가만히 놔둬라 끊임없이 덧나.
이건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인 게 무서워. 잊혀질까 두려워.
네.
그러니까 가사가 진짜 솔직하고 찌질하죠, 사실은.
그 근데 그것 때문에 그 전국에 있는 찌질이들이, 그러니까 모두가 찌질이잖아요.
네.
우리 모두 찌질한 점이 있는데 그거를 건드려준 거죠.
그렇죠. 모두가 아팠던 거야, 사실. 네. 그치.
아, 맞아, 나도 이 생각했었는데, 나도 어딘가 나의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을 찾았었는데, 그런 시간들이 아웃사이더의 음악의 정체성을 더 뚜렷하게 만들어준 거네요.
그러니까 그렇게 된 거죠. 그렇게 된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 다음부터 나온 노래들이 다 외톨이, 주변인, 슬피 우는 새, 삐에로의 눈물, 심장병 <laughs> 노래들이 다 실제로 상처와 어떤 아픔에 대한 이야기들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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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네.
네. 근데 또 되게 웃긴 게 자기를 그러니까 외톨이라고 하고 아웃사이더라고 하고 했지만 이 세상 혼자 살아가는 게 아니고 누군가의 또 도움이 필요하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또 난 누군가한테 도움을 주면서 살아가는 거고.
음, 아웃사이더님이랑 얘기 들으면 들을수록 되게 공감되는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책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그 <laughs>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저거 연습했어요. 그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을 타는 비트 위에 나그네. 맞나요?
오, 네.
맞죠?
맞아요. 네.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게 발음이 엄청 이렇게 정확한, 정확하시지는 않는데, 그런데 다 들리게 정확하게 하셨네요, 되게.
네. 아, 그쵸. <laughs> 아, <laughs> 랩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혼자서.
<laughs> 네. <laughs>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을 타는 비트에 나그네 더 빠르게 빨리 들어가 빠져버리는 내 박자리 내 베개라는 매일 비트를 쪼개.
오, 이거 실제로 들었어.
<laughs>
와. <laughs> 앞으로 이제 최근 몇 년간 너무 힘든 시절을 보내셨으니까 더 크게 이제 성장한 아웃사이더님의 모습을 이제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너무 즐거웠습니다.
<laughs>
이상 아웃사이더였습니다.
와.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을 타는 비트에 나그네 아웃사이더.
예. <laughs> 오늘 여기까지.
<laughs> 감사합니다.